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살펴보실 건데 이 도지 차트 보면서 완벽한 추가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도지가 연일 이런 식의 하락 횡보세를 좀 보여주면서 아직까지 좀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선 우리가 딱히 지금 구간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 시장 전체가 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을 잘 이용만 하신다면 비교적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다양한 상승 모멘텀들에 따라서 이 명확한 타점과 그에 관련된 전략을 세워놓고 적절한 자리에 진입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추후에 다시 상승이 나와줬을 때 더 크게 한탕 먹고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려볼 거고요. 지금 하락한 현 시점에서도 이미 이 도지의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들은 현재 시장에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 오히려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기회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 우선 지금 언론에서부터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2020년대의 패턴을 그대로 복사 중이라면서 다가올 4분기 고점을 다시 찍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과거에 금이 사이클 고점을 돌파할 때 비트코인이 단기 하락을 겪은 사례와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으며 올해도 역시 지금 금 랠리와 함께 비트코인의 조정이 맞물렸다고 평가하고 있는 건데요. 다만 2020년과 다른 점은 점차 암호화폐 생태계의 가치가 입증되면서 이때처럼 미친듯이 폭주할 가능성은 조금 낮다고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알트코인들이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한 결정 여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는 그만큼 알트코인의 랠리를 촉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굉장한 기대감이 불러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바로 비트나 이더리움 ETF에 각 7천억 원대 유입이 들어오기도 했고요. 기나긴 조정장을 겪으면서 마른 오징어에 물 짜내듯이 이렇게 압축된 알트코인들의 낮은 가격이 조만간 폭발하면서 다시 한번 이 불장 사이클을 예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도지도 이런 기대감에 따른 유동성들이 크게 몰려들어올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흐름에 따라 이제 앞으로 나올 이슈들이나 재료들이 이 비트와 더불어 동반 상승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매집가 좀 탄탄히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하락은 끝났다, 앞으로 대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한번 보시면 기존의 도지가 바닥에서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 악재들로 인해 이런 상승분도 모두 다 반납하고 내리꽂아버렸는데요. 이 220, 30원 부근에서 바닥을 자리 잡은 채 다시 한번 추세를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여지없이 6월 하락장이 말리면서 해당 상승분까지 다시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다시 나온 하락에는 이때 바닥자리를 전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건데요. 심지어 이때 고점까지 약간 뚫어내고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이 시장이 워낙 불안정하다 보니까 굉장히 더 큰 수급이 받쳐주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단기 수렴을 형성해 나가고 해당 자리를 돌파할 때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이 나와준 건데요.
지금 이 도지는 이렇게 차근차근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 초록색 61선 따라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큰 폭의 상승 채널을 그려가면서 전에 있었던 고점들을 다 뛰어넘기 위한 노력을 해줄 것으로도 보입니다. 더불어서 또 최근 시장은 뭔가 갖가지 이슈들로 움직이는 경향도 많아서 느닷없이 여기다 호재 이슈 하나 터뜨리면서 말아올리고 추세를 완벽하게 제대로 상방으로 타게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더 큰 폭의 수익을 안전하게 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게다가 트럼프 같은 경우도 어차피 내년 11월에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도 하니까 여지껏 관세니 무역전쟁이니 해서 이 차트처럼 바닥난 본인의 지지율을 빠르게 끌어올리기 위해 어차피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에 하나로 이 코인 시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생태계에 좀 더 목매달 수밖에 없을 거란 뜻이고, 그에 따라 긍정적인 정책들 또한 차츰 계속해서 쏟아낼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또 하루 이틀 눌리고 올라가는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시장이 상승이 나와주는 동안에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어떻게 해야 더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는데, 정말 적절하고 알맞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솔직히 매수보다 매도 타점을 잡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하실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고민들 할 거 없이 제가 이 영상에서 해당 가격들을 모두 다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떤 이슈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목표가는 물론이고 정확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시점과 지금 혹시라도 아직 윗구간에 좀 물려있어서 얼른 탈출부터 하고 싶다, 좀 지루하다 하신 분들께는 완벽한 추가 매수 타점까지도 제가 지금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라든지 재단측 일정들 픽스된 거 싹 정리해둔 게 있는데 그에 따른 추가 매수 타점이나 목표하시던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PDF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습니다. 영상 올릴 때마다 항상 가격 라인들 최신화하면서 이런 식으로 차트와 함께 적어두고 있는데 힘들게 고생해서 만드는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부디 영상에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아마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문자창으로 넘어갈 텐데 그냥 문의 내용에다 똑같이 종목명 입력하시고 저에게 전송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른 부가적인 거 요청하시려면 PC로 보시는 게 좀 편하실 겁니다. 컴퓨터로 링크 누르셨을 때만 이 창으로 넘어와지니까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PDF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1분도 안 걸리고요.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